이 문을 부시기 위해서 그 빠루를.
전 지금 의회민주주의가 이렇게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국회 운영해도 됩니까? 여러분, 자, 무슨 내란 공소 취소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뭐 빠루 재판? 여러분, 피고인 6년 하는 박범계 의원도 법무부 장관, 법사위 간사 다 했습니다. 빠루는 당신들이 들고 옵니다. 당신들이 휘두른 겁니다.
나빠루.
조선은 가만히 앉아있어. 조선은 가만히 앉아있어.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.
일명 나경원 빠루 사건.
만약에 기소되었다고 칩시다. 그러면 공소 취소 요구하시겠습니까?
전 정치인으로서 당으로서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.
저는 27명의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? 한동훈은 뭐 똑바로 말하세요. 개인 차원이라고요, 제가?
예.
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?
예.
네? 네?
예.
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? 우리가 퇴장하고 나니까 모든 의원들한테 신상 발언, 의사진행 발언 해주고, 그러니까 의원들 뭐 했습니까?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내란 앞잡이라느니 나빠루라니 이런 허위사실, 뭐 헌재에서 내란 행위를 인정해.